옵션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 chrono까지 들어가 있고요. 주행 한번 해볼게요. 스포츠 모드 놓고 아, 배기 소음이 좋은데요? 포르, 포르쉐는 진짜 탈 때마다 감탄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투명한 깨끗한 딜러 카독티비 이황입니다. 저희 카독티비에서는요, 저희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매일매일 영상 올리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희가 어, 저번 주부터 이 포르쉐 차량들을 상당히 많이 매입을 했는데요. 그 중에 세 대가 정말 귀하고 좋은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 첫 번째가 이 파나메라 차량이고요. 두 번째가 마칸 지티에스 거의 풀옵션 일억 삼천만 원짜리 차량입니다. 키로수가 만 칠천밖에 안 돼서 어, 정말 어, 귀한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더 귀한 차량입니다. 어, 카이엔 삼 점 영 이십 년 등록된 신차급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출고하시려면 일 년 반 이상 기다리셔야 돼요. 그래서 그 차량 들어, 들어오면 저희가 세 번째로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첫 번째 차량 파나메라 삼 점 영 에이더블유디 차량입니다. 십팔 년 일월에 등록한 차량이고요. 이십이 년 일월까지 warranty 기간이 남아 있습니다. 현재 키로수는 생각보다 조금 많습니다. 육만 오천이백삼십칠 킬로미터고요. 그리고 사고 유무는 어, 무사고지만 보험 이력이 오백만 원 정도 가량 있습니다. 제 예상은 뒷범퍼 단순 교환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의 신차 금액은 일억 오천이백만 원입니다. 옵션이 웬만큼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차량 판매 금액은 일억 천칠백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외관 옵션 천천히 보러 가실게요. 자, 외관 보여드릴게요. 차량 색상은 볼케이노 그레이라고 쥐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옵션이 딱 봐도 여러 군데 들어가 있어요. 일단 본넷 보시면은 돌팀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네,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내려와서 전방 센서, 그리고 전방 카메라까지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그 라이트 엘이디 네 개짜리 사 구짜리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가서 보시면 이십 인치 휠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이 타이어 tread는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피넬리 타이어입니다. 그리고 휀다, 그리고 앞문, 뒷문 지금 문콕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그리고 백미러 밑에 보시면 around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soft closing, ghost door라고도 하죠. 예, 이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후면부 넘어와서 보시면 딱 포르쉐 마크가 들어가 있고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자, 내려오면 뭐 후방 감지기, 그리고 듀얼 머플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조수석 쪽으로 넘어와서 뒤쪽 휀다, 그리고 앞문, 뒷문, 외관상 정말 깔끔합니다. 문콕이나 스크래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휠도 주차 개수 전혀 없어요. 정말 깨끗해요. 자, 그럼 실내 보러 가실게요. 실내 보여드릴게요. 실내 색상은 어, 밤색, 그러니까 짙은 브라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도어 보시면 메모리 시트, 그리고 윈도우 스위치, 그리고 보스 오디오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시트 상태 너무 깔끔합니다. 어디 주름진 데나 터진 곳 전혀 없고요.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가시면 스마트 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크루즈, 그리고 쓰리 스포크 신형 핸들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들어가 볼게요. 키로수는 현재 육만 오천이백팔십삼 킬로미터고요. 그리고 paddle shift, 그리고 스포츠 모드, 그리고 스포츠 플러스 모드 조절하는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올라가서 대시보드, 그리고 chrono까지 들어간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내려오면 디스플레이어 장착이 되어 있고요. 내려와서 보시면 통풍, 그리고 에어쇼바, 그리고 브이디씨 들어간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조수석도 보시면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시트까지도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 열 넘어갈게요. 자, 이 열 넘어와서요. 이 열도 메모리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이 열 사용감이 전혀 없습니다. 자, 들어볼게요. 들어가면 이 가운데 모니터가 들어가 있는데요. 에어컨 조절, 그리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그리고 커튼까지 들어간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파나메라 실내를 보여드릴게요.
어, 정말 고급스럽고 멋있습니다. 자, 올라가서 블랙박스 그리고 선루프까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총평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차량 다 보셨습니다. 이 차량의 장점을 말씀을 드리자면, 첫 번째는 이 차량이 정말 가격 대비, 동급 대비 가장 저렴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 타이어 피넬리로 지금 신품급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warranty 기간이 아직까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엔진 미션에 대한 부분은 크게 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아쉬운 게 이 뒷범퍼가 어, 살짝 그 겉에만 교체가 됐는데요. 이 보험 이력 오백사십만 원짜리 그거는 이제 센터에서 수리를 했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조건 정리를 해드릴게요. 이 차량 십팔 년 일월에 등록한 차량이고요. 현재 육만 오천이백삼십칠 킬로미터입니다. 저희 차량 판매 금액은 일억 천칠백만 원에 팔고 있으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이 파나메라 보여드리는데 내일은 더 좋은 어, 마칸 지티에스 영상 올리겠습니다. 자, 봐주셔서 감사합니다.